야, 이거 그럼 바티 해야 되남?
내가 있는 한 최악의 상황을 떠올려봐.
심해면.
그리고 그렇게 하지 마.
모든 공식이 맞는지 확인해야 한다.
님들,
왜?
탱커 유저 한 명만 데려와도 됨?
되긴 된디.
에반가? 어.
나는 힐 배치 보고 갈 거라서.
알겠어. 좀 이따가 안 된다고 해야겠네. 바티 있음.
전 데려와도 상관없어서.
메이 있는데?
저기 바티스트 왼쪽 옥상에서 때리거든?
여기로 들어와. 모두 치유가 필요해 보이더. 안으로 들어와.
호그 옆에.
뒤로, 뒤로, 트레, 우- 우리 바스티온 뒤로.
미안하! 하나컷.
트레이서 오른쪽에.
어디 갈게, 심해야.
핀스야, 핀스야.
아, 이거 정면 이 층 갈라는갑다.
방벽이 곧 부서진다.
정면 이 층이랍니다.
뒤에 트레이서 아직 있는데. 무시할까?
그래요.
트레이서 이미 끝난 A 거점에서 쳐다보면 어쩔 건데?
왜, 근데 왜 굳이 여길 가려는 거지?
굳이 여기 이렇게.
왜 일로 가는? 일로 가.
그래, 절로 가야지.
야, 처맞기만 했잖아. 이 싸가지 없는 놈 이거 왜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병신 같은 새끼가.
야!
뒤에 트레이서?
몰라기만 해도.
거점 지붕 위로 가는 거 아니었어?
보통 지붕 위로 가지 않나?
아, 병신 같은 새끼가.
근데 왜 우리 여기 밀고 있어? 그 정면 가자. 우리가 정면으로 가주자.
걸, 걸, 걸로 가려고?
몰라, 일로 가고 있나 봐. 일단 여기 밀었으니까 가자.
아.
시그마 살라고 줬어요?
응,
이 뒤에 아직 계속 있다.
응.
힘들어.
나이스.
밀겠는데?
맥클이 이 층 가요.
오, 오, 똑똑한데?
씨발.
힐 밴 좋았는데.
이거 저, 저, 덩치만큼 씹새끼가 저거.
나이스.
아유, 감사해요. 나이스.
아, 바스티온 개 똑똑하네.
이 대 영. 공수 변경.
원래 똑똑한 사람이 게임 잘하는 경우.
그니까. 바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쟤 듀오 아니야?
그니까. 아니네. 다른 솔, 솔큐인데 심해 유저래.
아닌데? 똑똑하다 니네. 개웃기네.
그니까 나는 여기 여기 이 층으로 맥클이 올라가길래 불사 깔아줄라 했, 불사 깔아줬는데 순동기 타고 내 쪽으로 오더라고.
삐뿌 삐뿌. 쟤네도 똑같이 심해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럼 뭐 우리가 여기에서 쌈 싸먹으면 되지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.
심해 나오면 거점으로 땡길게요.
여긴 별로래. <laughs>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 나는 생존에서 질서를 되찾.
트레 있는데?
바스티온 있고. 나이스.
아, 던졌어. 트레
왼,
트레 들어왔어요.
들어왔어.
왼쪽으로 트레 도는 소리 났는데.
어, 그래 조심하시고.
여기 이 층에 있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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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봤음. 이 새끼 여기 갇혔거든요. 오도 가도 못하고. 일 층으로 내려왔거든요.
나 그랩 없어. 그랩 없이야? 어, 나이스. 쟤네 그거 썼다. 반병 없이야.
트레가 우리 시그마 뒤통수 때리는데?
안 돼야.
겐지도 들어오는 것 같은데.
분사 받았다. 겐지 들어왔어요.
여기로 들어와.
거기서 버텨봐요.
버티고 있시야.
겐지가 우리 거점 쪽에.
나 빠졌어요.
겐지 개피! 아, 뽕 받았어.
겐지 개피.
씨.
아, 씨발.
오 초만 버텨봐. 나 불사 나오는데 뭐.
아나, 수면 없어요.
아!
안 돼야?
아이고, 어, 우리 힐러 다 잘랐슈.
안 돼 갔네.
이거 겐지 궁 찼을 때?
응, 응.
순동기 무빙으로 용검 피하면 좋을 텐데.
아직 할 일이 남았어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<laughs>
새로운 수비 지점.
트레에서 왼쪽으로 돌았다.
왔다, 트레.
아, 오른쪽인가? 방향이? 거기 한번
니 뒤로? 거점 틀은데?
일로 와.
아, 슈발, 낚였어. 아, 잠깐만, 저 가는 중.
아, 이게 왜 끌려?
아, 우리 다 힐 밴이야.
까비?
어, 나 진짜 순동기로 용검 피했어.
그니까 순동기 무빙 좋았다.
<laughs> 개꿀, 개꿀. 이거 잡자.
개꿀. 잘 지었다, 잘 지었다.
바스 똑똑한 새끼 저거.
다음에 그러니까 바스가 잘 타. 여기 일, 일 점 오에 겐지.
야, 또 이 똑똑한 새끼 내가 이거 이거 깔아줄게 이거.
순동기 부수고 있나 보다.
잘 해봐. 야, 다 힐 밴인데? 거점에? 거점 틀에.
거점에 트레 잠깐. 힐 밴 좋았다 방금. 와, 방벽 뭐야 시그마. <laughs> 개웃기다.
<laughs> 병신. 야, 호리사는 그것도 안 되고 얘들아.
백날 그렇게.
그 돼지 지하에.
밑에 돼지 뭐냐?
뭐야 여기 아래에서 위로 끌어온 거.
아, 확인?
어, 우리 갇혔어.
나, 나 갇혔시야?
순동기 터져서 우리 갇혔는데? 아이고. 어, 우리 떨어졌다.
분명 그래. 아, 미친 포화.
아, 미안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이거 더 이상 쓰면 안 돼요.
이거 안아.
윈스턴 나왔어요? 윈스턴 가지고 뭐 하려고?
냄. 차라리 호- 호리사 계속 하는 게 훨씬 나을 텐데.
그러니까, 아니면 차라리 시그마를 하든지. 윈스, 그, 루시우 있다, 이게.
오, 오른쪽 캔.
확인.
용검 또 올 듯? 순동기 터지지만 않으면은
거점에
거점 내가 트레 오른쪽으로 돌아감. 내가 홀딩 할게 거점.
안 터지고 계속 막고 있어.
나는 출전 가능하니까.
좋았는데?
트레가 오른쪽이랑 점오에서 깔짝대거든요?
시간 다 잡았다.
아니, 쟤는 폭탄해가지고 절로 가면 어떡해, 탱커들이 다 있는.
그니까. 그니까. 폭탄 가지고 탱커로 가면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잘 가라, 병신.
나이스.
아, 고맙다, 공게이지. <laughs> 아, 야, 공게이지 고맙다, 진짜로. 재밌네. 어. 레전드네.
나이스. 아이고.
엥?
네.
저놈이?
뭐하냐?
이 아나 뭐야?
아, 나 수면도 있고 힐 밴도 없는데 잡으러 갈래?
어. 순동기 터졌네.
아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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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빠져, 빠져. 먹히지 마. 리퍼 나왔다. 용검이랑 리퍼 거시기 할 텐데.
와씨, 나한테 순식간에 왔네.
나이스. 아, 어, 이거 못 올라온다, 원숭이.
다리가 개핀데? 컷?
전원 타격 개시.
아, 나 잡자.
조금 앞에 딱 갈 걸 그랬네.
밑에 못 봤어, 얘네.
여기, 여기, 저기, 저기 불산 안으로 들어봐.
음, 진짜 봤어.
뒷걸음질해서.
뭐야, 저놈.
Good!
아, 순동기 이거 <laughs> 개꿀.
야, 보라. 너 똑, 너 힘 똑똑하다.
순동기 개꿀. <laughs> 또고또고하다.
조용히 하세요!
<laughs>
아, 나 손 얼어가지고 타자가 안 써져.
되게 편안하다. 순동기 있으니까.
용검 하차타.
저것이 뇌지컬인가?
씨.
아씨.
용검 울었을 듯.
아, 뭐야, 이게.
와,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떴어. 대박.
네.